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육 강. 자, 학생부 종합전형 입시 스토리텔링 기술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할 텐데, 저번 강에서 이제 주로 사례 중심의 어떤 얘기였다면 이걸 조금 더 체계적으로 여러분들이 내 이야기를 어떻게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할 때 입학사정관이나 교수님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기술을 생기부, 다음 강서부터 이제 생기부 들어가거든요. 생기부 들어가기 전에 좀 먼저 알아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복습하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잘 보세요. 그만큼 가장 중요한 게 기준점을 잡으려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자기 삶 전체에 대한 스토리의 컨셉 잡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의대를 가도 그냥 아버지가 의사라서 혹은 아버지가 병원을 갖고 있어서 아버지 사업을 물려받아야 돼서 의대가, 의사가 돼야 된다. 이거를 자기만의 그런 이야기에 대해서는 뭐 맞는 얘기인데 이걸 그대로 그렇게 여과 없이 노출하는 거는 좀 어, 포장을 안 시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어떤 이것이 좋고 나쁘고가 아니라 내가 의사가 돼야 되는데 어렸을 때부터 아팠다. 혹은 병원에 많이 있었다. 근데 병원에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뭐 간호사 누나들하고 친구가 됐고 내가 몸이 어느 부분이 아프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됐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나와 같이 아픈 사람들을 도와준 의사가 되고 싶기 때문에 내가 의사가 되고 싶다. 그러니까 제 말은 몸이 아프지 않은 학생들이 아프다고 거짓말해서 이야기를 만들라는 게 아니라 어쨌든 기본적으로 이야기가 있다면 그 이야기의 진실성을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스럽게 이야기를 만들라는 거예요. 기획하고 컨셉을 잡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이 처음에 누군가 이야기를 들을 때 입학사정관들이 여러분들을 뽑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뽑을 때 여러분들 만나서 뽑지 않죠. 첫 번째 서류만으로 여러분들을 평가하잖아요. 원래 제대로 되려면 서류 전에 여러분들을 만나야 돼서 만나서 면접을 보고 나중에 그 면접의 진위성이 맞는지 서류로 평가하는 게 맞다고 저는 봐요. 근데 지금 그렇게 인력이라든가 이런 시간 이런 것들이 안 되니까 여러분들 서류여서 여러분들을 평가하는데 서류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이야기고 이야기가 컨셉이 잘 잡혀야 된다는 얘기지. 실제적으로 대학에 합격하려면. 왜? 수많은 학생들이 비슷비슷한 내신에 비슷비슷한 비교과를 갖고 오잖아요. 대학에 들이미니까. 그래서 정말로 저내신, 검정고시, 해외고 학생들처럼 대학 가기가 좀 힘들 이런 학생들은 대학 학생부 종합전형을 합격하기 위해서는 정말 비교과가 단단하고 독창적이게 잘 돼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비교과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쨌든 이야기를 만들 때 이야기를 자기 삶 전체에 대한 부분에 컨셉을 잡는 게 중요하고 컨셉만 잡아서 되는 게 아니에요. 이걸 어떻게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서류와 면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제 면접도 뒷강에 다 준비가 돼 있는데 혹자들은 서류와 면접이 다르다고 얘기를 해요. 서류는 서류고 면접은 면접이지. 근데 그렇게 하면 다 떨어집니다. 서류 만드는 단계에서 이미 면접도 진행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은 서류에서 이미 다 문제가 제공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은 입학사정관들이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는 거잖아요. 면접 내용을. 여러분들이 가서 그거를 잘 구술로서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근간이 뭘 보면서 물어보겠어? 서류를 보고 물어보는 거야. 여러분들의 서류를. 여러분들의 생기부를. 여러분들의 자소서를. 여러분들의 증빙서류를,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를 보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본인이 수행한 내용에 대한 여러분들만의 깨달음이나 어떤 느낌들이나 사실적인 것들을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이 학생이 어떤 아우라가 있는가를 보는 게 바로 입학사정관들의 역할입니다. 교수님들은 당연히 자기 전공에 대해서 몇십 년을 그렇게 연구하고 가르친 선생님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학생이 말하는, 소위 말하는 숨소리만 듣고도 압니다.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 분야에 대해서 오래 공부하고 가르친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에 대한 진실성과 객관성은 대학은 믿는 겁니다. 학생을 뽑는 거지. 근데 텔링을 잘 해야지. 왜? 서류만 준비를 하고 면접에서 말을 너무 유사하게 잘하고 못하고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무슨 아나운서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기를 가르친다고. 근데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비록 어눌하지만, 비록 띄엄띄엄 얘기를 하지만, 막 진땀을 흘리고 너무 힘들어하지만 자기가 한 내용에 대해서 신념을 갖고 끝까지 잘 얘기를 하는 학생들을 입학사정관들은 봐요. 달변으로 얘기 잘하는 걸 뽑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고 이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은 의식과 인식과 본인의 깨달음을 얼마나 잘 조리 있게 얘기할 수 있는가. 이왕이면 조리 있게 얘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왜 시간이 빨리빨리 지나가니까. 그래서 저는 이번 강에서 텔링하는 방법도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토리텔링은 스토리와 텔링이 결합한 단어이죠. 학생부 종합전형의 생활기록부, 자기소개서, 증빙서로 포트폴리오의 뽀대가 되는 것이 스토리텔링이다. 이야기가 완고하게 잘 진실되게 짜여져야 그 위에 건물을 올려서 건물을 짓는 거다. 이런 얘기예요. 이야기가 허술하면 안 됩니다. 우선은 핵심을 파악해야 돼요. 내 이야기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런저런 이야기도 있고 이런 이야기도 있고 이런 이야기도 있고. 우리가 고삼이면 열아홉 살이고 지금 대학교 일 학년 가야 되는 학생 스무 살이고 이 학년이라고 해봤자 열아홉 살, 스무 살, 스물한 살이고 만하면 스물두 살이에요. 그죠? 뭐 남학생들은 이제 군대에 가야 될 나이니까. 그럼 학생부 종합전형은 결국은 몇 살까지의 인생에 대한 총론이냐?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혹은 열여덟. 좀 빠르게 대학 가는 검정고시 학생들 중에서 열여덟. 그러면 요 나이대가 물론 이제 많은 나이는 아니지만 이 나이대에서 충분히 여러분들의 스토리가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살아왔던 경험들. 음, 나는 이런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대학, 고등학교를 갔는데 혹은 해외 고등학교를 갔고 유학 갔는데 거기서 성공할 수가 없었고 힘들었고 그래서 이렇게 다시 방향을 턴을 했는데 거기서도 또 힘들었거나 아니면 거기서는 잘 됐거나, 여러분들이 결코 짧지 않은 순간들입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어떤 젊은 시절의 좌절도 있을 수 있고 젊은 시절의 성공도 있을 수 있고 젊은 시절 여러분들이 맛봤던 어떤 희노애락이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굉장히 컨텐츠들은 많아요. 이걸 지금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컨텐츠화 시키지 못해서 그렇죠. 여러분들이 굉장히 학생부 종합전형에 할 수 있는 컨텐츠는 많다는 거야. 그래서 우선 그 많은 컨텐츠 중에서 어떤 거를 중심 내용으로 잡아야 될까, 어떤 거를 핵심으로 잡아야 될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지. 그래서 내 스토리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제 대부분 이제 처음에 하는 우리가 이제 초짜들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처음에 이거를 만들 때 경험이 없다 보니 여러분들 막 입시를 막 십 년씩 이십 년씩 여러분들이 이렇게 경험해 본 게 아니니까 경험이 없다 보니까 뭘 파악, 뭘 실수하냐? 이 스토리 무엇에 관한 스토리고 무엇을 위한 스토리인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에 연관되는 스토리를 찾아야 되는데 딴 얘기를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상대방은 A를 물어보면 똑같이 A에 대해서 답을 해야 되는데 A를 물어보는데 B를 얘기하면 안 되는 것처럼 이런 실수를 하면 안 돼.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의 스토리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앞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 깊게 고민하고 생각해 보는 것이 무엇인지, 이게 이제 스토리의 어떤 가장 핵심이 돼요. 학생부 종합전형을 이끌어갈 수 있는 컨텐츠가 되는 스토리가 뭐다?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앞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 깊게 고민하고 생각해 보는 것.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나는 무엇을 하고 싶어요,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한 거야. 그렇게 생각하기까지의 과정을 그려내야 돼요. 과정을, 핵심을, 컨셉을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중요하기보다는 나는 왜 어떤 선생님이 되고 싶은가, 이게 중요하다는 거. 그럼 나는 왜 어떤 선생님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여러분들의 이유가 무엇인가, 내 경험 속에서 내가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다. 그러면 나는 어린아이들을 위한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은지, 노인들을 위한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은지, 장애우들을 위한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은지 정했단 말이야. 그럼 이유가 뭐야? 내 경험 속에서 나는 아이들에 좋아서 아이들과 봉사를 하다 보니까 아이들에 대한 시설이 미력한 걸 알게 됐고, 다 중요하지만 그 중에서 아이들만을 위한 전문화가 된 사회복지사가 돼서 더 아이들을 위해서 열심히 살겠다. 이런 본인의 확고한 이야기와 의지가 들어 있어야 된다. 이거는 자기만의 진지한 고민 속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건 누가 가르쳐 주는 게 아니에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지금 학생부 종합전형을 배워서 여러분들이 고기 잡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배워가서 여러분들 스스로 하라는 겁니다. 이 강의를 통해서.
내가 정한 스토리 부분을 세부적으로 어떻게 구체화시키면 경쟁자들과의 경쟁에서 보다 우세한 지점을 차지할 수 있을지 생각하고 고민하는 것에서부터 자신만의 유일한 스토리가 나온다. 자, 줄치는 유일한. 탑이 돼서, 학생부 종합전형은 탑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유일한 게 돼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유, 내가 무슨 유일한 어떤 사람이 되겠어 라고 생각하고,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여러분들은 떨어집니다. 다 가치와 여러분들만의 어떤 앞으로의 잠재 역량이 있는 거예요. 나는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사람이죠. 나는 유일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과를 갈 때 다 경쟁자들만의 다른 자기만의 무언가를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요. 이거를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내가 특별히 어떤 경험을 남보다 뭐 어떤 몇 배의 어떤 그런 경험을 해보지 않은 학생이라도 그렇게 어떤 이상한 데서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니라 평범한 삶을 살아온 학생일 것 같아도 그 안에 이야기를 잘 들여다보면 본인만의 할 수 있는 이야기가 분명히 있어요. 이걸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에 필요한 이야기의 알맹이를 우선 파악해야 된다. 두 번째, 알맹이를 이제 파악했어요. 알맹이. 아, A라는 거를 갖고 재료를 갖고 만들어 보자. 근데 이 재료가 약간 뭐가 있어야 되냐면 밥이 되려면 쌀만 갖고 안 되지. 그럼 쌀을 갖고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압력도 가야겠죠. 뜸도 들여야겠고 수분도 있어야겠고 시간, 기다리는 시간도 있어야겠죠. 그래서 쌀이 밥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이 알맹이만 갖고 그냥 알맹이만 싹 보여주면 안 돼요. 이거를 구체적으로 다듬어서 보여줘야 됩니다. 입학사정관들한테. 그래서 뻔한 이야기, 독창성 없는 이야기는 입학사정관의 눈을 사로잡을 수가 없어요. 어차피 지원하는 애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이 점점 늘어나면서 경쟁률은 점점 치열해집니다. 왜 컨설팅을 의미가 없고 인강이나 이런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내구성, 학생부 종합전형이나 자력적으로 할 수 있는 내구성을 길러야 된다고 얘기하냐면 십 년 전에 입학사정관제 때는 학, 대학에서 학생을 뽑는 수도 얼마 안 됐지만 그만큼 경쟁률도 얼마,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그냥 솔직히 말해서 십 년 전, 십일 년 전, 십이 년 전 이런 입학사정관제 초반기 때는, 초창기 때는 그냥 조금만 눈 가리고 아웅하는 형식으로 해서 들어간 학생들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돼. 왜냐하면은 좌석수가 늘었다는 것은 그만큼 경쟁이 치열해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만의 아이디어, 여러분들만의 기획, 여러분들만의 계획, 로드맵을 짜서 대학을 가려면 여러분들의 누구보다도 학생부 종합전형을 잘 알아야겠지. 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이요, 자기 병에 대해서는 의사만큼 잘 알아요. 전문가예요. 여러분들도 전문가가 되라는 의미에서 지금 제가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입학사정관의 눈을 사로잡을 수 있는 것은 뻔해서는 안 돼. 독창적이 없는 얘기는 안 돼. 왜냐하면 처음에 벌써 봤을 때 그냥 넘어가요. 자, 갈등 집어넣기가 중요합니다. 한 개인이 어떻게 성장해서 어떤 역경과 줄치고 어려움을 겪었는지를 텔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막 자기 행복했던 이야기를 막 해요. 자기 개인적인 얘기를 막 해요. 해봤자 입학사정관들은 그런 얘기 듣고 싶어서 거기 앉아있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야, 네가 원하는 너네 학과, 이 대학, 우리 학과에 오기 위해서 너가 뭔가 한 게 있을 거 아니니? 했을 때 너가 어려웠던 역경이 무엇이고 어려운 점이 무엇이고 그 갈등을 너가 어떻게 슬기롭게 해결했니? 혹은 해결 못했다면 그 해결 못한 걸 통해서 네가 배운 게 무엇이니를 알고 싶은 거예요. 왜냐하면 앞으로 이 학생이 우리 학교에 왔을 때 똑같은 과정을 겪고 것이고, 그랬을 때 이 학생이 이걸 어떻게 슬기롭게 극복하고 혹은 이겨내고 이럴지를 모르니까 너의 과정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고 유추해보자. 우리 학생이 얼마나 잠재능력이 있는지 유추해보자, 이런 거니까. 자신은 있는 그대로 타인에게 열어보임으로 자기 자신에 대한 떳떳함과 승화증의 원칙, 긍정적 흥미를 갖게 할 수 있어야 되고, 어려움 없이 이룬 성공은 왠지 다른 이들이 보기에는 너무나 식상해 보이기 때문에 약간의 갈등을 조미료처럼 집어넣는 것도 좋습니다. 이게 백 퍼센트 맞다는 게 아니에요. 백 퍼센트 맞는 건 세상에 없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단 구십 퍼센트 이상 이런 이런 루트와 이런 이런 로직들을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입학사정관들은 좋아하고 가치 있게 평가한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갈등이 없는 학생도 있어요. 갈등이 없는 학생도. 그렇다면 이 갈등이 없는 것을 일부러 자기소개서에 넣기 위해서 갈등을 만들어내냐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잖아요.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학생들을 지도하다 보면 정말 갈등이 없는 학생도 있습니다. 그게 이제 뭐 갈등이 없다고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순탄하게 미리미리 자기가 갈등 올 거를 준비해서 슬기롭게 대처해 나간 학생들이 있어요. 그런 학생들한테 갈등이 크게 안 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분명히 자기소개서에서는 갈등을 묻는데 그렇다고 하면 그 갈등을 인위적으로 만들어야 되냐? 전강에서 제가 설명한 것 중에서 학생부 종합전형 입시 스토리텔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진실성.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우리 학생들과 친구들은 학생부 종합전형이 어려운 게 아니에요. 몇 가지의 키워드를 갖고 개념을 잡으면 됩니다. 개념. 그 개념 안에서 로직대로 움직이는 건데 진실성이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럴 경우는 어떻게? 물어보는데 없다. 그러면 그거를 일부러 만들어? 아닙니다. 갈등이 없다 그러면 다른 것을 찾아서 진실하게 쓰면 돼요. 꼭 갈등을 써야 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대학에서 묻는 구조 자체가 역경과 고난과 갈등에 대해서 물어보기 때문에 뻔한 이야기, 독창성이 없는 이야기는 안 된다. 자, 갈등이 없는 자신만 유일하지 못한 사람을 평탄하게 얘기하는 것도 문제긴 해요. 하지만 없는 갈등을 일부러 만들어놔 그것도 문제야. 왜 자신이 이 대학과 학과를 선택했는지, 그 결정을 내리기까지 자신과 부딪혔던 부분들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자신이 이 힘든 과정을 어떻게 이겨냈는지가 바로 입학사정관들이 여러분들 알고 싶은 갈등이야. 이것이 뭐 어떤 특출난 어떤 삶의 고난과 역경을 물어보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대부분의 학생들이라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대학과 학과를 정하라고 그랬지. 대학과 학과를 정하는 그 과정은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야, 뭐 나는 태어났을 때부터 뭐 수학의 천재고 영재라서 당연스럽게 나는 수학과 이렇게 된 학생도 있겠지만, 자기가 하고 싶은 그 적성과 자기의 어떤 가치와 재능을 찾기까지 분명히 노력했던 그 과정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게 과정인 거야. 그 중에서 내가 정말로 아, 이거다. 이게 의미 있는 일이다. 이걸 통해서 나는 대학에 합격해서 들어가서 더 많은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렇게까지 자기만의 어떤 숙지에 어떤 고민의 시간들이, 그게 바로 여러분들 갈등입니다. 억지로 없는 갈등 만들어내지 말고 자기 주변에 진짜로 존재했던 그걸 여러분들이 갈등이라 생각 안 하니까 갈등으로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부풀려서 말하지 마라. 절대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부풀려서 말하면 절대로 안 된다. 개인적인 것을 갖고 굉장히 성실하게 얘기해서 그 속에서 여러분들의 의미 있는 가치를 찾는 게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긴장감 조성하기. 그래서 이제 갈등과 긴장감, 텐션. 약간의 이제 우리가 나는 A다 라고 던졌어, 이야기를. 근데 그렇게 다 던져놓으면은 시간이 이제 면접도 그렇고 삼 분에서 오 분, 또 특기자 전형처럼 이제 그 좀 더 높은 대학은 뭐 십 분, 어떤 대학은 이십 분, 삼십 분 혼자 단독으로 들어가서 교수하고 같이 면담을 하는, 면접을 보는 대학도 있고 한데, 물어보는 거를 곧바로 던집니다. 나는 A다, 나는 B다. 요 과정이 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면접에서 교수들이나 입학사정관들이 원하는 게 뭐냐면 답도 물론 중요해. 답. 명쾌한 답. 아니 너는 이 학과에 뭘 왜 왔니? 그랬을 때 답을 못 내면 안 돼요. 하지만 예, 공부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이게 이렇게 답을 내는 것보다는 과정이 중요하다 그랬죠. 공부가 하고 싶어요. 하지만 왜 공부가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이유를 설명을 한 다음에 과정을 설명을 하고 다음에 답을 내는 거예요. 물론 이유만 설명하고 답도 못 내도 안 되겠지만 더 칠십 퍼센트 정도 더 가치 있게 보는 거는 그 과정과 이유입니다. 근데 이왕이면 그 과정과 이유가 조금 더 독창적이고 조금 더 진실되고 조금 더 여러분들의 유일한 것이면 좋겠지. 그지?
그래서 약간의 이 과정은 긴장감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약간의 어떤 그 바로바로 이야기를 뱉어내면 뭔가 이렇게 더 설명하고 들어볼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놓치는 거기 때문에 약간의 시간을 끄는 것일 수도 있고 뭐 그런 게 중요합니다. 자, 생명을 불어넣는 차례. 수험생 여러분들의 갈등이 아직 풀리지 않았어. 너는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서 결국 이렇게 했 얘기를 했더니 네, 했습니다. 이렇게 말했으면 아직 거기에 대한 설명이 안 된 거야. 갈등을 잘 풀어야 돼. 유일함은 수험생 여러분들의 삶에서 나온 엑기스고 그 구체화는 매우 솔직하고 진실하게 만들어 나가야 하지, 유일함 속에 진실이 보여야 돼. 그러니까 정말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입학사정관을 감동하게 하는 스토리, 감동 스토리. 그렇다고 그 자리에서 입학사정관이나 교수들이 면접보다 눈물을 흘리진 않겠지만 마음속으로 울컥하거나 감동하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 감동한 얘기를 일부러 만들어서 찾아서 써라라는 얘기가 아니라 자기 삶에 그런 어떤 부분들의 이 소구점들이 있다면 충분히 그걸 활용해라라는 얘기예요. 그게 진실되는 거라면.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진실을 갖고 바로 A는 B다라고 말하기보다는 그거에 대한 이유를 좀 돌려서 긴장감을 조성을 해서 입학사정관이나 교수님들이 조금 더 여러분들 의견에 집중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생각이나 잔상들이 머리에 많이 남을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들이 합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텔링하는 기술을 조금 배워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해결책을 제시해야 됩니다. 모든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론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했는데 여러분들만의 어떤 관점, 여러분들의 어떤 세상을 보는 관점으로 결론을 제시해 줘야 됩니다. 결론이 틀에 박히지 않은 것이라도 좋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누구나 다 생각하는 그런 결론이 아니더라도 나는 정말로 남들이 A를 다 지향할 때 나는 B라고 생각한다. 여기에 대한 것 솔직히 여러분들이 어떻게 여러분들의 어떤 여러분들만의 어떤 의지로 얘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해결책은 명쾌하고 짧게 대답해 줘야 되고요. 여러분들은 분명 여러분들이 원했던 대학 학과에서 공부하는 영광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왜? 과정을 잘 설명했고 과정에 맞는 명쾌하고 아주 짧은 명쾌한 해결책을 제시를 했다면 갈등과 관련이 있어야 됩니다. 갈등은 원인과 이유예요. 이걸 푸는 게 결론이기 때문에 전혀 갈등은 과정은 이거 얘기하고 결론은 다른 것도 얘기해버리면 안 돼요. 이야기가 거기서 어떻게 전혀 생뚱맞게 파생되면 안 되고 과정이 있으면 거기에 맞게 결론을. 그 다음에 어떤 학생들은 결론을 자꾸만 굉장히 많이 이것저것 저것 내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럼 굉장히 똑똑해 보인다고 생각해서. 실제로 그런 학생이 있었어요. 물어보는 것에 대해서는 한 가지, 두 가지 정도를 깊이 있게 얘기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꾸만 그 교수님들하고 이제 면접을 하다 보면 본인 스스로가 자꾸만 이렇게 그 대화를 틀어요. 그래서 주제가 이걸 물어보시면 여기에 대해 성실하게 답변해야 되는데 자기가 조금 더 많은 걸 안다는 걸 자랑 아닌 자랑을 하기 위해서 파생돼서 자꾸만 이렇게 많이 넓힙니다.
그럼 나중에 그걸 정리를 못해서 그냥 끝내버리는 학생도 있거든요. 그렇게 하지 말고 어차피 거기서 여러분들한테 묻는 교수님들은 전공 분야에 대해서 몇십 년을 공부하고 몇십 년을 가르치신 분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지적으로 그들과 싸움에서 이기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럼 선생님들이나 교수님들이 알고 싶은 여러분들의 어떤 앞으로의 잠재 역량이나 가치니까 젊은이다운 패기로 그 잠재 역량이나 가치를 진솔하게 보여주고 오면 되는 거지, 거기서 지식 자랑하고 오지 말라는 거지. 그지? 핵심 갈등과 핵심 긴장감에 대한 결론을 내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결과는 명쾌하게 내라, 이런 얘기죠. 자, 해결책 결론과 입학사정관들의 생각이 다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신나서 다 잘 얘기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아, 나는 정말 백 퍼센트 내 모든 걸 다 교수님들과 입학사정관들에게 전달했다. 난 합격이다. 천만의 말씀. 우리가 면접에 들어가면 A, B, C 입학사정관들과 교수들이 섞어서 앉아있죠. 역할이 있습니다. A 교수님이라고 할게요. A 교수님은 칭찬만 계속해요. 아, 그래 그래. 그렇게 너무 저기 하지 말고 다시 한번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어, 너무 이렇게 막 긴장하지 마세요라고 굉장히 착한 역할을 하죠. B는 시종일관 묵묵무답입니다. 가만히 앉아 있어요. 좋은 기색도 안 내고 뭐 나쁜 기색도 안 내고 가만히 앉아서 관찰합니다. 관찰. C는 무조건 나쁜 역할이에요. 윽박 지르고 여러분들 궁지에 몰아넣고 정말인지 아닌지 막 그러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들어가서 이 교수님은 자꾸만 그 여러분들의 기운을 북돋아 주니까 좋은 교수님이고, 이 교수님은 자꾸만 윽박 지르니까 나쁜 교수님이래. 그게 아니에요. 사례를 짧은 시간 안에 A, B, C를 놓고 좋은 역할, 중간 역할, 조금 여러분들의 압박하는 역할 나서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들의 모습을 입체적으로 보기 위해서 그렇게 교수님들이 여러분들한테 문제를 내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자꾸만 이 교수님 마음에 들으니까 이 교수님하고 얘기하는데 자기 얘기를 자기 생각과 다른 사람한테도 자기 얘기를 충분히 설명해서 관철시킬 수 있는 능력도 글로벌 리더의 능력이고, 여기 있는 교수님은 무답이에요. 그냥 관찰하는 건데 그 어떤 교수님들의 어떤 눈, 시선, 아이 컨택 속에서 자기 얘기를 전달하는 것도 능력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우리 학생들 절대 협소하거나 편협한 생각을 갖고 있으면 안 돼요. 나만 우쭈쭈, 나만 잘해준 선생님이 최고다 아닙니다. 자기 생각과 같은 사람도 같이 가고 자기 생각과 다른 사람한테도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어떤 과정을 보여줘서 자기 생각에 동참하게 만드는 게 능력이고 리더십이거든요. 그 안에서도 짧은 면접 시간에서도 여러분들의 리더십이 다 판가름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대로 면접을 보고 나와서 나는 정말로 백 퍼센트 잘했다, 아유 나는 너무 못했는데 내가 대학 합격을 하겠어, 이런 거를 생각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그 시간 동안에 정말 진실로서 뭐 세 분 혹은 네 분 혹은 두 분 면접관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노력했냐. 뭐라고? 소통하기 위해서 노력했냐, 애썼냐. 결론을 잘 얘기 못했어도, 과정을 좀 떨었어도 소통하기 위해서 그 어린 학생들이 눈을 맞추면서 하는 그 노력을 교수님들은 볼 수밖에 없어요. 왜? 그분들도 학생들을 가리키는 선생님들이니까. 그렇죠? 선생님이라는 원래 존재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런 가능성을 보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이니까 여러분들의 어떤 그 자랑할 것도 없고 여러분 소신 있게 말하는 게 중요하고 여러분들의 생각이 다 백 퍼센트 그분들에게 전달됐다고 생각하는 건 위험해요. 왜냐하면 그분들도 각자 대학과 학과의 고유한 인재선발 기준으로 여러분을 뽑는 거기 때문에 세상에 백 퍼센트 더 완벽한 학생은 없어요. 내가 조금 이런 능력이 뛰어나면 이런 능력이 좀 부족한 학생들이 있죠. 그런 것들 다 세밀하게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소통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러분들은 학생부 종합전형의 선발 기준에 맞게 여러분들의 주관적인 부분을 입학사정관들에게 객관적으로 증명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 노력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그들이 원하는 거예요. 소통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 과정을 보여줘야 됩니다. 어떤 학생들은, 특히 여학생들은 너무나 심리적으로 압박감이 오니까 그 대학에 가서 눈물 흘리는 학생들도 있고 울고 우는 학생들도 있고 조금만 뭐라고 확 억압하면 거기서 확 터뜨리는 학생들도 있고 그런데 이런 자신의 감정까지도 컨트롤할 수 있는, 물론 쉬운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수시가 육 회니까 육 회에서 한 두세 개 대학이 붙어가지고 면접 보는 학생들은 그나마 난데 다섯 개까지 다 떨어졌어요. 마지막 하나에서 붙었어. 그럼 이건 기필코 가서 붙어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중압감이 몇 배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연습을 많이 시키죠. 아주 그 연습을 시켜서 정말 무의식 중에서도 얘기할 수 있게. 근데 거기 가서 그 감정이 폭발하는 학생들이 있거든요. 절대 그러지 마세요. 정말로 그 대학에 자기가 붙고 싶다 그러면 자기 감정에 초연해져야 됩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든 그거는 나중에. 결과가 중요해. 결과를 바라보면 떨어져요. 결과는 보지 말고 내가 그냥 그 시간에 재밌게 가서 그분들에게 어떤 기회가 주어졌으니까 내 자신을 재밌게 그냥 보여주고 오겠다. 소위 말하면 내가 재밌게 즐기고 놀다 오겠다 라는 배짱이 좀 있어야 됩니다. 그럼 붙어요. 자연스러움을 보여주면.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다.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뭐야? 소통하려고 노력하는 우리 학생들의 자세를 보여주고 오십시오. 그럼 합격합니다.
이때 여러분들은 면접관들이 여러분들의 결론을 백 퍼센트 이해했고 여러분들의 스토리에 백 퍼센트 감동받았다고 생각하는 건 오산이고, 대신에 열심히 노력해야 되고 백 퍼센트 이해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제시한 결론은 입학사정관들에게 백 퍼센트 전달되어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로드맵에서의 기획, 그 다음에 구체적인 어떤 분들 행위, 사실, 그 다음에 그 사실을 입각하는 의식과 인식이 입학사정관들에게 유기적으로 전달됐을 때 가장 여러분들이 학생부 종합전형에 성공하고 합격하는 그런 학생부 종합전형의 입시 스토리텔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음 강부터는 이제 기획하고 계획했던 단계가 끝나요. 이번 강까지는 기획하고 계획하는 단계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이 무엇이었는지, 학생부 종합전형의 로드맵은 어떻게 짜야 되는 건지, 로드맵을 짤 때 중요한 거는 무엇이야? 여러분들 이야기고, 그러면 이야기를 잘 만들어 가려면 스토리텔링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을 총합적으로 얘기를 해드렸어요. 대학 선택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걸 갖고 이제 뭐 하는 거야? 구체적인 사실을 만들어 가야 되잖아요. 어떻게? 생활기록부를 통해서 구체적인 사실을 칠 대 창제활동 안에 넣는 거야. 이 방법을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생활기록부를 빼고는 재학생들에게 말할 게 없습니다. 그만큼 학생부 종합전형, 지금의 학생부 종합전형은 재학생들에게 생활기록부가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다음 강부터 저 권현 선생님과 함께 생활기록부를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되고, 그 구성은 어떻게 해 가야 되고, 또 생기부에 대한 교육부의 관점은, 가이드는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항목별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자, 여기서 이번 강의 마치고요. 저는 다음 강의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